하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 쉽고 재밌게 하자 간지입니다. 자, 오늘은 클랜전 챔피언 1리그 상대가 또 걸렸습니다. 상대 선수가 지금 공격 오고 있고요. 자, 지금 길 정리 해주면서 퀴니를 하는 모습. 자, 지금 멀팀 패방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퀸이 위쪽으로 이동하고요. 벽을 뚫어줬습니다. 이러면 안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자, 지금 조합은 보니까 라벌이고요. 자, 분노 마법 써주면서 들어오고요. 자, 이제 퀸하고 만나야겠죠. 퀸을 얼려주고 퀸부터 제거합니다. 자, 클랜 성윤이 이제 산 넘어 산이죠, 완전. 헤드헌터, 라바, 하운드. 자, 지금 퀸 세 번째 분노를 사용합니다. 자, 킹 들어가고요. 로얄 챔피언으로 길정리. 자, 이 상태면 지금 아직 홀을 파괴를 못했는데 바로 무시하고 그냥 라벌 들어가나요? 자, 헤드헌터 들어가고요. 바바리안 킹 잡아주고 퀸은 클랜성을 파괴하고요. 네, 석궁도 파괴. 자, 맵이 이제 절반 정도 정리가 됐고 라벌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홀을 파괴 못했는데 과감하게 전투비행선이 아닌 바위비행선을 사용하네요. 자, 타운을 올려주고 자, 퀸이 타운홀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워든 스킬 잘 썼고요. 근데 지금 홀 독이 지금, 자, 워든 스킬 풀리면 되게 위험하죠. 한번 다 녹을 수가 있죠. 자, 지금 홀 독에 벌룬이 그냥 가정없이 녹아버리고,
구독과 좋아요.
자, 공격 실패. 네, 우리 팀 공격 완파한 거 좀 볼게요. 자, 클랜의 어머니, 하모니의 공격. 자, 드래곤라이더, 드래곤, 드드라 조합이죠. 해골 마법까지 준비했습니다. 해골 마법. 자, 드래곤을 사용한 거기 때문에 독마법은 없고요. 자, 킹으로 지금 결정리.
자, 해골 마법으로 지금 몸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석기와 장인기지. 자, 바로 드래곤, 그리고 드래곤 라이더. 자, 드래곤이 더 느리기 때문에 드래곤을 살짝 먼저 넣어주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드래곤 라이더가 좀 더 핵심 유닛이죠. 드래곤에 비해서. 드래곤이 살짝 몸빵 해주는 모습. 자, 워든 스킬 쓰면서 타운 홀 쪽으로. 자, 분노 마법을 쓰나요? 자, 올렸고요. 물고블린인가요? 예티로 파괴. 자, 역시 드래곤 라이더 강력하죠. 그 하늘의 호그라이더와 같은 깔끔하게 마무리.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돌돌이 맵 오랜만에 보는데요. 거의 전통적인 돌돌이 맵입니다. 이거는. 자, 라바와 전투비행선. 이거 저거죠. 슈퍼법사. 슈퍼법사 중앙까지 들어가나요? 자, 투명, 분노. 자, 투명 한 번 더. 대형 폭탄이. 자, 투명. 자, 저 얼음 골렘 때문에 살짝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타운 홀 저거 파괴했고, <clears throat> 중앙에 중요한 건물인 투석기와 타운 홀이 파괴가 됐습니다. 돌돌이 맵에서는 아주 치명적이죠. 거의 중앙에 중요한 강타가 다 모여있기 때문에. 자, 로얄 챔피언도 들어가면서 이쪽 라인까지 정리하겠다는 거죠. 이게 라바를 쓸 경우 대공포 라인을 만들어줘야지 라바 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길 정리를 잘 해야 됩니다. 자, 근데 거의 이제 본대 들어가기도 않았는데 중앙에 투석기 빼면은 거의 다 파괴됐고요. 자, 워든 스킬 살짝 빠른 감이 있는데, 퀸을 잡기 위해서 헤드헌터에 워든 스킬을 썼고요. 자, 아직 얼음 마법, 신속 마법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자, 다음 삐까라이프님. 페카 슈범 마녀, 워힐 페슈범마네요. 워힐 페슈범마. 자, 워든으로 지금 투석기 라인을 정리하고 있고요. 자, 이제 워든한테 다시 역으로 끌려고요. 시즈 훈련소로 길 정리하면서 들어오고요. 자, 이제 호그라이더랑 로얄 챔피언 옆에서 들어옵니다. 옆에서. 점프 마법 사용해서 지금 중앙 길로 들어왔고요. 로얄 챔피언은 세시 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호그파트랑. 자, 타운 홀을 지금 얼려야죠. 그렇죠. 얼려주고요. 자, 퀸 스킬 안 쓰나요? 퀸 스킬 안 쓰고 파괴. 깔끔하게 마무리. 자, 좋은 아빠 전설님 공격입니다. 조합은 일렉트 드래곤 그리고 드래곤을 사용한 드래곤 조합이고요. 박쥐를 사용하진 않았고요. 자, 보통 이런 조합은 그냥 일드로 길정리 다 해놓고 드래곤을 일자로 쭉 뿌리는 그런 조합이죠. 자, 이게 시청자분들이 따라하기에는 가장 무난한 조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드래곤 바로 들어가고요. 좌우를 길정리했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쭉 가겠죠. 밀면서. 자, 전투 비행선으로 이제 홀만 이렇게 정리해 주고요. 자, 설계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좋은 전략이 있습니다. 드래곤 일자 뿌리기 대신에 이제 길 정리해주고 타운 홀은 전투 비행선으로 제거해줍니다. 이번 업데이트하고 드래곤이 아주 강력해졌기 때문에 요 조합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깔끔하게 마무리. 자, 오늘 이렇게 여러가지 조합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특히 마지막에 드래곤 조합이 가장 사용하기가 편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간바!